식기세척기 높이 안 나올 때 수리 전 모습입니다. 81cm. 그 다음에 보다시피 장도 800장. 장 개조 및 높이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식기세척기 자리 만들기입니다. 높이가 안 나와서 보시다시피 장 개조하고 여기 이렇게 디귿자로 잘라내기 작업을 실시하였습니다. 다른 업체들은 다 안된다고 하는데 저희는 됩니다. 참고로 이것도 어느 띵띵띵 업체가 저를 소개했다고 합니다. 그 업체 누가 있는지 저는 잘 모릅니다. 그래서 우리는 남들이 하지 않는 것들을 집중적으로 하고 있습니다. 식기세척기 자리 만들기 장 개조하고 높이 81cm짜리 83cm 나오도록 만들어 드렸습니다. 정수기 다시 원위치, 주변 먼지 청소 완료, 바닥 청소 완료, 해피엔딩 마무리입니다.